키가 큰 사람들을 보면 부럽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허나 키가 일정 수준을 넘어서게 되면 부러워하는 감정을 뒤로하고 불편함을 내비칩니다. 그렇다면 그동안 역사 속에서 남들을 압도할 만큼 키가 컸던 사람들은 어떤 생활을 했을까요? 천팔백칠십팔 년 러시아에서 태어난 표도르 마흐노프는 십사 세의 키가 이 미터였고 성인이 되었을 때는 이 미터 오십을 기록했습니다. 그의 식단은 어땠을까요? 그의 식사량은 일반인들과 비교하기 힘든 수준으로 상상을 초월하는 식사량을 보였습니다. 때문에 이러한 그의 생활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았고 더구나 당시로서는 보기 힘든 키여서 많은 학자들이 그에게 접근해 사후 시신소유권 계약을 요구했습니다. 그는 계약했을 때 살해당할 수 있다며 이를 거부했습니다. 천팔백팔십일 년 캐나다에서 태어난 조셉 에드와르 보프레는 십이 세에 일 미터 구십팔 센티미터, 십칠 세에는 이 미터 십육 센티미터의 신장을 자랑했는데 성인이 되어서는 최종 이 미터 오십일 센티미터로 성장했습니다. 그는 카우보이가 되고 싶었지만 말을 탔을 때 발이 땅에 닿아 이를 포기했습니다. 게다가 그는 사후의 시신이 몬트리올 대학교에 옮겨져 미라로 보관되다 후손들의 끈질긴 요구로 사망한 지 팔십오 년이 지나서야 겨우 화장될 수 있었습니다. 끝으로 인류 역사상 가장 키가 크다고 알려진 미국의 로버트 와들로우는 팔 세에 키가 일 미터 팔십을 넘어섰고 십칠 세에는 이 미터 사십오 센티미터에 다다랐으며 최종적으로 확인된 키는 무려 이 미터 칠십이 센티미터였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키가 커서 보이스카우트 활동 시에는 별도로 텐트와 침낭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고 제대로 직립하기 위해서 다리에 교정기를 착용하고 지팡이를 갖고 다녀야 했습니다. 하루에 팔천 킬로칼로리를 섭취하며 영양을 챙겼지만 건강은 그다지 좋지 못했습니다. 실제 로버트 와들로우 외에도 앞서 소개해드렸던 두 명 모두 장수하지는 못했습니다. 표도르 마흐노프는 삼십사 세, 조셉 에드와르 보프레는 이십삼 세, 로버트 와들로우는 불과 이십이 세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생활의 불편함도 불편함이지만 그들의 긴 키는 그들의 생을 더 짧게 만드는 것 같아 씁쓸합니다.